나는 개교 백 주년을 바라보고 있는 고암초등학교입니다. 아이들이 줄어 늘 걱정이었는데 올해 광역학구가 시행되면서 전교생 오십일 명이 되었습니다. 꽃밭 가득 넘쳐나는 아이들의 웃음소리. 나는 모두가 소중한 한 사람으로 존중받고 자기답게 빛나는 고암초등학교입니다.
나는 고암초에서 꿈을 키우는 학생입니다. 모두는 무언가의 천재이다 라며 용기를 주시고 나를 인정해주는 선생님. 진로연계 체험학습을 매월 실시하며 꿈을 찾고 키울 수 있도록 해주는 우리 학교가 정말 좋아요.
창녕 양파, 창녕 한우, 창녕 미나리 등 우리 마을의 농가를 찾아가 체험도 하고 우리 농업과 축산업을 발전시켜야 한다는 중요한 말씀도 들었습니다.
우리가 쓰고 만드는 그 노래극장 프로그램은 내가 쓴 글을 노래로 만들고 연기도 하며 무대에서 발표도 했는데 정말 재미있었고 나의 재능을 뽐낼 수 있었지요.
중간 놀이 시간, 점심시간은 전교생이 함께 어울려 노는 즐거운 시간입니다. 인라인, 자전거, 피구, 술래잡기 등 같이 놀다 보면 우리들은 형제처럼 친하게 지내고 서로를 배려하게 되지요.
그리고 일 년에 네 번 생일잔치를 하는데 의형제를 맺어 축하 인사와 편지를 건네기도 합니다. 그날 받는 교장 선생님의 손편지는 사랑이 가득 담겨 있어요. 우리 학교 선생님 자랑에 빼놓을 수 없겠지요? 공부도 잘 가르쳐 주시고 정말 친절하십니다. 프로젝트 수업도 재미있고요. 모르는 것은 일 대일로 가르쳐 주십니다.
영어, 컴퓨터, 우쿨렐레, 풍물, 창의과학, 미술, 피아노, 배드민턴 등 방과 후 강좌도 너무 재미있어요. 올해는 마을학교 선생님들도 오셔서 책놀이, 요리, 바느질, 섬유공예도 배우고 있답니다.
고암초는 학생이 주인공인 행복 배움터입니다. 매월 학생 다모임을 열어 함께 고민하고 교장 선생님께 건의를 합니다. 오월 고암어울림 한마당은 보물찾기 아이디어를 내었고 유월 봉숭아 물들이기, 칠월 고암 무비데이, 구월 개교기념일 학교사랑 퀴즈, 시월 한글사랑 삼시짓기, 오인환 카페 등 학생자치회에서 주관하는 작은 이벤트로 학생이 주인공인 고암배움터는 즐거움이 넘쳐납니다.
병든 지구를 위해 행동하는 기후천사단 동아리, 방송조회와 유튜브 제작, 신청곡에 사연을 담아 음악방송을 교내로 내보내는 고암방송 동아리, 곤충연구소에서 장수풍뎅이와 사슴벌레를 키우는 곤충 동아리, 함께 즐기는 스포츠 동아리 등 학생 중심 동아리는 우리 학교의 큰 자랑입니다.
나는 아이들을 생각하는 열정으로 가득한 고암초 교사입니다. 맞춤형 개별교육 실시로 기초학력 부진아동을 모두 구제했고 전문적 학습 공동체 연수를 통해 프로젝트 수업을 설계, 적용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에 대응한 생태환경교육, 방학 중 삼 주간의 방학 캠프를 운영하여 촘촘한 돌봄과 특색 있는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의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사랑을 듬뿍 받아요. 아이들의 성격과 재능을 잘 알고 키워줘요.
음, 작년에는 그 전교생에게 꿈을 응원하는 상장을 주시더라고요. 어, 학생들이 이제 학교 생활을 즐겁게 지낼 수 있게 작은 이벤트들도 계속 만들어 주시고요. 그래서 학교가 발전하는 걸 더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방학 캠프요. 삼 주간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프로그램 자체가 애들이 너무 좋아하고 만족해해요.
네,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학교 행사를 진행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방과 후 학교 강좌도 수준이 높습니다. 방과 후에 선비마을 배움터, 토요일에는 초록풀물 마을학교를 운영하는데 프로그램이 특별하고 돌봄 걱정도 들 수 있어 좋습니다.
나는 고암초 교장입니다. 공간혁신입니다. 도서실 공모사업에 지원하여 일억 원의 예산을 받아 꿈빛 도서실을 개관하였고 꿈벽화, 그네의자, 역사실 이전 등 많은 변화가 있었지요. 광역학구 시행에 맞춰 직접 홍보하고 두근두근 초등학교 탐방 프로그램, 학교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했습니다. 전교생이 함께하는 아침 활동으로 생태교육을 하면서 인성과 탐구심을 기르는 학교 숲 산책 활동입니다. 오감과 감성을 일깨우는 산책 활동은 정말 보람 있었고 아이들도 자연의 속삭임에 빠져들었습니다.